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파리에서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22일자입니다. 야, 진짜 피곤해 보인다, 그죠? 제가 3월 15일 날 파리를 왔으니까, 프랑스를 왔으니까 조금 있으면 내일이면 일주일이네요. 자, 이제 이 파리에서 오늘, 그러니까 현지 화요일 날부터 트래블마트가 시작이 됐고요. 한국에서 오신 그 여행사 관계자분들도 활발하게 또 오늘 또 상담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자, 3월 20일자 헤드라인 먼저 볼까요? 팔면 그만인 곳 어디죠? OTA 말 정말 안 듣습니다. 네. 자, 그리고 태국 파타야시에서요, 4월에 서울에 와서 로드쇼를 연답니다. 그러니까 태국 관광청 주관으로 해서 태국 전체가 온 거는 많았어도 파타야에서 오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관광 데이터랩 잘 아시죠? 이게 좀 더 강력해집니다. 어떻게 강력해지는지 저희 트래블데일리 뉴스 보시면 아실 거고, 롯데관광은 크루즈 기항지 투어를 재개했고요. 모두투어와 인터파크도 중국 상품 시작하는데 장가계부터, 그러니까 잘 되는 것부터 집중해서 판다고 하네요. 자, 글로벌 hospitality 그룹 온다가 글로벌 호텔 시장 진출을 선언해서 여러 가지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아울리고 몰디브 마푸시바루 리조트가 세계 top 100에 등극했다고 합니다. 제주항공은 소비자경영 도입 선언을 했고요. 클룩이 봄맞이 액티비티 최대 30% 싸게 싸게 팔고, 프리미엄 리조트 아마는 취향 따라 즐기는 완벽한 허니문 상품을 출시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제 허니문 시즌이 돌아오기 때문에 허니문 상품 슬슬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헤드라인이고, 지금 밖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호텔 창밖에 보이는 그 파리의 한 높은 건물이에요. 지금 뭐 하는 건물인지 모르겠어. 저 호텔은 아닐 거야 아마 저게. 자, 첫 소식부터 갈게요. 최근에 여행 수요가 이제 좀 많아지면서 그 이제 국내 토종이라보다도 아주 국내 브랜드 OTA가 이 또 상품을 또 이 광고성 상품인데 이게 또 광고성 아닌 것처럼 싹 올려갖고 또 이게 소비자들 또 헷갈리게 만드네. 이 소비자원 오늘 나온 보도자료 기반에서 전해드리는데 이게 KBS 뉴스에서도 막 중요하게 다루대. 왜 중요하게 또 다뤄, 그죠? 자, 소비자원이 국내외 숙박 플랫폼, 해외 것도 있네. 숙박 플랫폼 6곳 조사했어요. 보니까 상당수의 플랫폼이 광고 상품을 우선 노출하고 있으나 일부는 영어 약자를 쓰거나 추천순이라고 표시해. 그러니까 쓰긴 썼는데, 울며 겨자 먹기를 썼는데 영어로 약자로 누구나 아무도 모르는 <laughs> 누가 봐도 그런 잔대가리 좀 굴리지 마세요 좀. 아유.
이렇게 되면 이제 피해 사례가 나오니까 문제인 거야. 피해 구제건이 총 4,732건, 2019년에서 2022년. 4년 동안 치고는 많다고 볼 수 없는데 그래도 1년에 1,000건이란 얘기네. 그죠? 위약금 피해가 가장 많았고요. 위생안전, 부대시설 불만 이렇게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숙박 플랫폼 6곳과 관련한 소비자 피해 구제 신청 건수는 총 43%로 숙박 플랫폼이 차지하는 비율은 숙박 관련 피해 중에 OTA가 차지하는 비율이 2019년에는 37%였는데 2022년에는 절반 이상인 51.4%로 두 배가량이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조사 대상 숙박 플랫폼 중에 한 곳, 그러니까 이 한 곳은 어디냐면 네이버를 제외한 5곳은 광고 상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해외 사업자 3곳 있어요. 부킹닷컴, 아고다, 호텔스닷컴은 광고라고 한글로 표시하고 있었으나 국내 업체 2곳, 어디? 야놀자, 여기어때는 광고의 영어 약자인 AD로 표시하고 있어서 소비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한글 표기 등으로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다. 아이고, 이보세요. 왜 못된 것만 <laughs> 배우지? 야놀자 여기어때 요즘에 잘 나가는 거 아는데 영어 AD 표시하면 뭐 그래도 AD면 다 알아듣잖아. 이렇게 한 건가? 예. 이런 거부터 배우면 안 돼요. 내가 안타까운 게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이제 여기어때 야놀자, 뭐 특히 야놀자가 뭐 이제 국내 뭐 대표 걸로 자주 이게 등장을 하는데 그 뭐라죠? 기초부터 좀 단단하게 배워야 되는데 잘. 근데 이런 것만 배우구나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이렇게 소비자원에서 해봤자 고치면 다행인데 안 고치잖아. 그래왔고, 그죠? 예. 그래서 좀 개선이 필요하고 각 플랫폼에서 상위에 노출되는 숙박 상품의 광고 상품 비율을 조사한 결과 호텔의 경우 야놀자와 부킹닷컴이 93%, 아고다 19%, 호텔스닷컴 4% 이 정도 됐네요. 광고 상품 야놀자와 부킹닷컴이 제일 많았대요. 예. 잘 알아두고 똑똑한 소비하십시오. 모텔의 경우 얘기 나오네. 모텔의 경우 야놀자와 여기어때 상위 노출 상품의 100%가 광고 상품이었고 펜션 풀빌라는 야놀자 100%, 여기어때 50%. 야놀자 여기어때 다 해먹었구만. <laughs> 참 정신 차리세요. 자, 그 다음 소식. 자, 태국에서 전체적으로 오는 경우가 많았지만 파타야시가 이렇게 싹 오는 경우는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 4월 22일 서울 프레지던트 호텔에서 파타야 로드쇼를 개최한대요. 그런데 보니까 바이어의 경우는 20개 업체만 한정해서 한답니다. 그래서 보다 좀 디테일하고 심도 깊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참가 신청 어디에 하시면 되냐면요. 태국 정부 관광청 서울사무소 아시죠? 홈페이지 저희 네이버 같은 데 쓰면 나와요. 태국 정부 관광청 한국사무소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이렇게 연락하셔서 태국 워낙 인기 많잖아요. 요즘에 파타야는 뭐 그야말로 막 뜨거운 밤이 있는 도시잖아요. 여행지잖아, 그죠? 자, 이런 거 적극 참여하셔서 여행 상품을 만드시고요. 저는 오늘도 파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저 내일도 최선을 다해서 웬만하면 안 빠지고 파리에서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오늘 순서 마치면서 또 보너스. 자, 보시는 게 지금 파리의 저녁 한 7시 반경 야경의 모습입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